뭔데? 한잔해? 아, 싸비야? <laughs> 이각도거든요? 어, 싸비면 이각도지. 어, 점유율은 이겼잖아. 어, 축구 이. 어, 어, 축구 삼 만드는 사람이 없네, 오늘. 생각해보니까. 항상 찰리 아담에 환장하더만. 오! 야, 이거는 오졌다. 뭔가 존나 깔끔해, 스토크. 에스티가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음. 아, 감사합니다. 어. 저게 뭐지? 잠깐만. 뭐 만드는지 보자. 위대한. 뭘 만들려, 뭐가 위대할까, 여기는? 위대한 링가드야? 다 링가드밖에 없어, 여기는. 어? 벵거? 벵 감독님 아니십니까? 뭐, <laughs> 잠깐만. 어, 왜 들어가는 곳이 있지? 올드 트래포드, 어, 바깥으로 쫓겨난 벵거. 옆에 올드 트래포드 있다고? 아, 저기! <laughs> 야, 이건 뭐야? <laughs> 지성이 형. 어, 지성이 형이네. <laughs> 사로피에다 마스크 씌워주자고? 그래. 감기 걸림, 그거 걸리면 안 되니까. 마스크. 어, 여러분도 예방합시다. 어, 학교 쉰다고 좋아하지만 말고 이런 거 예방해야지. 예방하라고 쉬게 하는 건데. 흰수염 아니야? <laughs> 뭔가 이상해? 아니야, 괜찮은데? 속옷을 왜 입에 쓰고 있냐니? <laughs> 뭘 팬티야 이게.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기를 좀 키워야겠다. 어, 음, 이제 좀 마스크 같다. 어, 괜찮다. 맞지? 미니멀리즘 미술관. 어, 뭔가 새로운 거 있다. 짠! <laughs> 어, 보인다, 보여. <laughs> 오, 게, 아, 이게 뭔가요? <laughs> 어, 여기도 가보자. 이건 뭐지? 아, 이거 그거다. 이니에스타요. 이거 이니에스타야. 맞지? 이니에스타 아니야? 맞지? 이거 뭐지? 이거 맞춰보자. 첼시 아닌가? 음, 피리가 있네요. 이게 뭐지? 피리가 왜 있지? 링가드인가? 아, 어웨이! 맨유가 어웨이야. 어, 어웨이 맨유라, 어, 어웨이 맨유라 파란 거 입고 있었네. 어, 괜 재밌는데? 뭐지 이거? 뭐지? 여기에는 왜 이게 달려있을까? 맞춰봐 빨리. 이겠다. 제라드라고? 아, <laughs> 심판 퇴장. 아, 아, 제라드. 어, 네, 저도 나가라고요? 음, 어, 예술이네. 이건 뭐지?
산왕의 머리? 산왕을 <laughs> 시해하는 철창군. <laughs> 뭐야? 오케이. 아, 이거 예술인데? 어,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어디로 가지? 형 온천 만들었대. 온천 갈게. <laughs> 어, 삶아질 것 같아서 도망갔습니다. <laughs> 어, 이거 뭐야? 올라가면 돼? 올라왔어요. 뭐야 이거? 앞으로 떨어지라고? 아, 여기로 떨어져? 떨어져? 아! <laughs> 어. 뿅. 아, 여기로 떨어져야 돼. 잠깐만. 아, 이거 도전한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한다. 씨발, 하고 만다. 이런 미니게임을 준비하다니. 빰빰빰빰 이쪽이네. 빰빰빰빰빰빰빰빰 한 번만, 딱 한 번만 더 할게. 딱 한 번만. 어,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빰빰빰빰빰. 안 해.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야! 사커롤이 아니라고. 사커롤이 아니라고요. 사커롤이라고요. 저건 사잖아. 위한영 대수사 커러리. 야, 이것도 썸네일 각인데 거의? 와, 개쩐다 진짜. 역시 어, 와, 스텝의 위대함 보입니까? 어, 어, 아유 예술입니다. 음, 이건 뭐야 이 배는? 다른 분이 만들었어? 근데 왜 이거 자랑 안 하고 딴 데 갔지? 이거 괜찮은데 되게. 들어가는 데가 없네. 어, 여기 있다. 감옥인가? 잠깐만, 들어가는 데가 아니라 감옥 같은데. 이거 캄캄하거든요? 밑에 또 뚫려 있는 거 아니야? 우와, 밑에까지 다 만들어놨네. 헬기 수납 공간이야? 아, 아, 헬기 여기다 딱 하고 여기까지 쑥 넣는 거구나. 올드 트래포트에서 쫓겨난, 어, 여기 아까 뭐 있던데? 집 있던데요? 가보자. 어, 문 열어준 거 봐. 뭐야? 잘 수 있어?
잘 수 있다고? <laughs> 뱅가, 아, 이렇게. 아, 뱅 감독님의, 어, 뱅 감독님은 이렇게 편안한 분이셨다. 어. 그리고 마음속에 이렇게 프랑스도 있고. 어, 뱅 감독님 또 프랑스 사람이잖아. 어, 프랑스 맞나 이거? 잠깐만. 프랑스 파랑색이 왼쪽인가? 어, 여긴 차, 뭐야? 여긴 왜 뚫려 있어? 오? 벵거 전망대. 벵거 전망대. 어, 뱅점, 백망대 오져요, 백망대. 어, 스토크시티가 소나기에 있... 뱅 감독님 뒤에 퍼기 감독님이 있어? <laughs> 야, 박지성 여기 있고. 아, 지성이 형을 축하해주는 퍼거슨 감독님. 그 뒤에 퇴장당한 벵거까지. <laughs> 뭐야? 눈, 눈 누르지 마. 어? 간다, 간다, 또 간다. 이 편지는 린가드의 피리로부터 전해져 온 편지입니다. <laughs> 작년 린가드의 리그 공격 포인트가 없었던 이유는 이 편지를 읽고 하루 안에 앉아서 바로 폼이 저하된 것입니다. 이 편지를 읽으신 당신 바로 세 명에게 나눠주세요. 야, 빨리 하루 안에 보내야 됩니다. 세 명? 카파님 갈까? 어딨어 카파님? 레스터 이거 레스터? 레스터? <laughs> 아니 아까 여우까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니야, 완성도는 있어. 근데 어, 뭔가 생각대로 안 맞았나봐. 카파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어. 유쿠킹이 일로 와봐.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여기 여기 올라와봐요. 이거 하나 먹어봐. 오케이. 싸커러리 뒤졌다. <laughs> 이거 아 벤제마. 어 이건 뭐지? 노딱. 빨딱. 어 빨딱? 품바야. <laughs> 자, 리중딱 들어놨어. 리중딱 갑니다. 날아서 천천히. 아 조절할게 내가 알아서. <laughs> 뭔 소리야?
구슬프네. 헤이! 미쳤다. 불러본다. 아, 좋았어요. 아, 여기 작곡가님. 아, 경찰관이셨네요, 직업이. 아유, 감사드립니다. 액션씬 개쩐다, 이거. 역동적이네. <laughs>